짜란! 사이다같이 시원하게 설명하고 싶은 남자 메탈킴입니다. 오늘 준비한 선수들은 끔찍한 실수를 저질렀습니다. 한순간의 미스가 영혼의 고통을 안겨줬죠. 선수 생활 동안 영원히 따라다닐 명장면을 만들어내기도 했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방송사고급 실수 탑 파이브입니다. 오 위는 타요 선수의 맘가비룡입니다. 하스스톤 비제이리그 시즌투에서 일어난 이 사건은 타요 선수와 슬시오 선수의 대전 중에 타요 선수가 마음가짐을 꺼내면서 시작되었습니다. 마음가짐이란 카드는 그 턴에 시전할 주문의 비용을 삼 낮춰주는 카드인데, 마음가짐을 사용한 후 클릭 미스로 인해 전력 질주 옆에 있는 하늘빛 비룡을 소환함으로써 마음가짐도 날리고 멘탈도 발할라로 날아갔죠. 이후 계속해서 선방하는 모습을 보여줬지만 결국 그 경기는 패배하고 말았습니다. 사 위는 변형태 선수의 드랍 실수입니다. 변형태 선수와 마레기의 경기에서 이십일 분경에 일어난 이 드랍은 열기가 가득하던 경기장을 혼돈의 카오스로 만들었습니다. 다섯 시에 있던 마레기의 멀티에 변형태 선수가 두 개의 dropship을 보내자 해설진들과 관객들은 흥분하여 소리쳤지만 dropship에서 나온 건 에스씨브이뿐이었죠. 해설진은 혼란에 휩싸였고 변형태 선수 본인도 당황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결국 변형태 선수는 마레기에게 패배하고 말았죠. 삼 위는 클템의 트런들입니다. 이천십사 년에 있었던 롤챔스 윈터 결승전에서 클라우드템플러 선수와 swap을 하려던 래피드스타 선수가 픽을 하지 못해 랜덤 픽으로 트런들이 걸렸습니다. 결승전이라는 중요한 무대에서 중대한 실수를 저지른 것이죠. 사실 이 사건은 래피드스타 선수가 리신의 사이에 공백 한 칸을 넣지 않아서 벌어진 사건이었습니다. 하지만 게임을 풀어나가지 못하면 욕을 먹을 장본인인 클라우드템플러 선수는 긍정적으로 팀원을 북돋았고 게임 내내 열심히 하는 모습을 보여줬지만 결국 패배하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프로의 마음가짐을 제대로 보여준 사례였죠. 이 위는 인섹의 경기불참 사건입니다. 인섹의 아마추어 시절 소속되어 있었던 거품게임단은 온라인으로 진행된 엔엘비에서 전승 우승하며 이천십이 롤챔스 썸머에 시드권을 건 경기만을 앞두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경기 시간이 지나도 인섹 선수는 등장하지 않았습니다. 거품게임단의 팀장인 롱판다 선수는 인섹 선수에게 연락을 했지만 케이티엑스표가 매진되어서 올라가지 못하고 있다는 절망적인 통보를 들을 뿐이었습니다. 결국 고속버스를 타고 용산에 도착했지만 이미 게임은 끝난 상태였고 거품게임단은 몰수패를 당하고 심지어 스폰서까지 날아갔으며 인섹 선수는 입단 예정이었던 스타테일 팀에서도 방출되었으며 별명이 로 바뀌어 미아콜 대신 불리기도 했습니다. 일 위는 삼 대 리콜입니다.
여러분들은 강민의 Hallucination 리콜을 아시나요? 하지만 이에 대항하는 삼 대 리콜이 있습니다. 옵저버 리콜, 삼 센티미터 리콜, 페이크 리콜이 그것이죠. 옵저버 리콜은 김재훈 선수가 시전한 리콜로 적의 본진 깊숙이까지 침투한 아비터가 리콜을 시전했지만 언덕 지형에 가려 공중 유닛인 옵저버만이 리콜된 사건입니다. 두 번째 리콜인 삼 센티미터 리콜. 이 리콜 또한 김재훈 선수의 업적입니다. 적 본진에 들어가던 아비터가 갑자기 돌연 유턴을 하며 바로 옆에 리콜이 된 사건이었죠. 화룡점정을 찍는 페이크 리콜은 윤용태 선수가 시전한 리콜로 테란의 중요한 멀티에 보낸 아비터가 멀뚱멀뚱 구경만 하며 에스씨브이를 공격한 사건인데 정작 해설진들은 리콜을 울부짖으며 페이크 리콜로 유명해졌습니다. 이후 매너방위대에 페이크다 이 병신들아와 접목시킨 영상이 유명해지기도 했죠.
페이크다 이 병신들아!
오늘 준비한 것은 여기까지입니다. 많은 선수가 있는 만큼 게임계는 스펙타클한 일이 끊이질 않고 있죠. 다음에는 어떤 사건이 일어날지 참 궁금하네요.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